안녕하세요. 이너뷰티풀라이프 신약사예요. 안녕. 요즘 유기농 생리대를 표방하는 제품들이 정말 많이 늘어났어요. 생리대 파동 이후로 급격하게 늘어난 것 같아요. 예전에는 유기농 생리대가 그렇게 많지 않았잖아요. 근데 유기농 생리대 기준이 도대체 뭔지, 또 유기농 생리대면 무조건 안전한 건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유기농 생리대 편을 준비했어요. 생리대도 식약처에서 관리하는 의약 외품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 신약사가 꼭집 알려드릴게요. 우선 유기농 생리대를 알아보기 전에 생리대 구조부터 알아야겠죠. 생리대는요, 표지, 흡수층, 방수체 이렇게 3층의 구조로 이루어져요. 표지가 가장 윗부분인 이 Y존에 닿는 부분이고요. 착용감에 가장 큰 영향을 미쳐요. 맨살에 닿는 부분이니까요. 흡수재는 말 그대로 생리혈을 흡수하는 부분이고요. 이 흡수체가, 아, 맞지? <laughs> 미안해. 일요일 아침이라 그래. 정신 차리세요. 방수층은 이 흡수체가 흡수한 생리혈이 속옷에 묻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해요. 또 접착제가 있죠. 속옷과 생리대를 접착하고 또 이 세 개의 층이 서로 간에 분리가 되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해요. 유기농 생리대를 표방하는 제품들은요, 바로 이 가장 윗부분, 표지 부분을 유기농 순면으로 만듭니다. 그럼 흡수체는 여기서 두 가지로 나뉘어요. 흡수층마저도 펄프 또 부직포처럼 면소재를 사용하였느냐, 아니면 고분자 알갱이가 조금 섞였느냐, 이렇게 나뉘거든요. 이 알갱이가 SAP라고 해서 고분자 흡수체이고 미세 플라스틱입니다. 어? 미세 플라스틱? 이 화학물질 아니야? 몸에 안 좋지 않아? 라고 방금 생각하셨죠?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안 좋으냐, 또 그렇게만 볼 수는 없는 게 이 SAP는 흡수를 잘하는 성질이 매우 강해서 본인 부피의 100에서 1000배까지 흡수를 합니다. 그래서 하기스 같은 아기들 기저귀에도 쓰여요. 우리 흔히 구를 낳는다는 표현을 쓰잖아요. 생리혈이 한꺼번에 왈칵왈칵 나올 때 그때 있잖아요. 그렇게 갑자기 생리혈이 많이 나올 때 혈액이 패드 바깥으로 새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SAP입니다. SAP를 전혀 안 쓴 제품이 흡수율이 또 베스트는 아니거든요. 생리양이 많으신 분들은 수시로 체크해야 되고 또 자칫하면 셀 수도 있어요. 물론 또 이렇게 자주 갈아주려면 비용도 만만치가 않고요. 따라서 SAP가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필요할 때 쓰는 것이 맞아요. 물론 이게 최소로 쓰였다면 가장 좋겠죠. 그래서 필요에 따라 두 가지로 나뉘어 쓰시면 됩니다. 첫 번째, 생리양이 많지 않고 극민감성이라 나는 가격 상관없이 무조건 자극이 없어야 한다.
이 경우에는 SAP가 쓰여지지 않은 순면 패드를 쓰시면 돼요. 두 번째, 나는 극민감성은 아닌데 2시간에 한 번씩 생리대를 가는 것이 귀찮고 보통 생리양이 보통 또는 많다. 이럴 때는 SAP가 포함되어져 있는 유기농 제품을 쓰시고 되도록이면 SAP 함량이 낮은 게 좋겠죠. 그러면 어떤 제품이 흡수율이 좋고 그나마 어떤 제품이 적게 들어갔는지 알고 싶잖아요. 그래서 오늘 재밌는 실험을 하나 준비했어요. 보통 양이 많은 날 하루 생리양이 20에서 30ml 정도 나올 수 있거든요. 물론 생리량이 과다하신 분들은 생리기간 중에 총 140ml 이상 나올 수 있으니까 양이 많은 날은 30ml를 넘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10ml의 물을 생리대에 붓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10분 뒤에 알아볼 거예요. SAP가 포함된 세 가지 제품하고요. SAP가 포함되지 않은 두 가지 제품을 할 거예요. 신난다! 오늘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했어요. 잉크탄 물이에요. 다 중형으로 준비했어요. 내가 왜 이걸 미리 다 뜯어놓고 준비하지 않았을까? 와, 생리대 참 많다! 똑같이 중형인데 크기가 막 약간 제각각이어가지고 여기 지금 60ml의 물이 부어져 있어요. 그래서 한번 부어볼게요. 9시 19분이에요. 29분까지 알람을 맞춰볼게요. 근데 똑같이 10ml를 부었는데 뭐가 이렇게 다르죠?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났어요. 10분이 지났어요. 아! 자, 보세요. 나트라케어는 잉크는 여기까지만 퍼져 있는데 여기까지 지금 다 축축해요. 물이 여기까지 다 묻어있고 이미 날개가 젖은 거예요. 샌 거야 지금. 그리고 콜마는 얘 막 여기까지 다 젖어있어. 어머 어머. 지금 이 끝까지 다 젖어있어요. 그리고 뽀송해. 역시 SAP. 이게 라엘이었고 이게 본이에요. 얘네들은 지금 다 되게 뽀송뽀송해요. 10분 뒤에 얼마나 묻어나오는지 볼게요. 제가 한 번씩만 누를게요. 확실히 SAP가 없는 아이는 아직도 잉크가 이렇게 묻어나올 정도인데 SAP가 있는 아이는 묻어나오지는 않죠. 보이시나요? 확실히 흡수력은 SAP가 좋아요. 그럼 이제 잘라볼게요.
여러 개의 층에 부직포 같이 생긴 게 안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아이모, 이게 라엘이었어요. 이게 유기농본이고요. 근데 유기농본은 되게 넓게 퍼지면서 옆에서 샌다. 얘는 샜다 조금.
안에 있는 SAP 부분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긁어볼게요.
실제 육안으로 보면 아이모가 제일 적고 라엘이 좀 제일 두텁더라고요. 그리고 유기농본 순입니다. 이거 긁으면 이런 게 있는 거예요. <laughs> 느낌 되게 별로야. <laughs>
저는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5가지 제품을 사실은 다 써봤어요. 물론 착용감은 표지 부분이 유기농 순면이어서 그런지 다 좋았는데요. 나트라케어는 안에 이 흡수층을 두껍게 돼서 그런지 조금 뻣뻣한 느낌이 있었고, 그래서 그런지 SAP를 사용하지 않은 제품치고는 흡수율이 괜찮았어요. SAP가 있는 제품 중에 고른다면 저는 아이모가 제일 나았어요. 아무래도 SAP 부분이 적은 게 눈에 보이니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어떠신가요? 착한 성분과 착용감, 또 성능이 언제나 일치하지는 않는 것 같아 오늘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자신에게 맞는 생리대 이제 똑똑하게 고르실 수 있겠죠? 오늘도 이너뷰티풀한 하루 되시고요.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